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시편 백십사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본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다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시편 백십사 편 만나는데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일 절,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자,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다라는 말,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해석할 것인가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크게 이제 두 가지 방식이 있겠죠. 첫 번째는 이제 역사적 배경, 다시 말해 역사적 사실을 따라서 해석하는 방식이 있을 것이고요. 다른 하나는 이것을 그 역사적 배경을 두되 영적 상징의 내용으로 해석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자, 먼저 역사적 배경에 따라서 해석한다고 하면 이스라엘이 <clears throat> 애굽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출애굽의 역사를 가리키고 있는 말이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이라는 땅에서 벗어나서 광야를 지나 새로운 땅으로 나아가는 과정, 자, 이것을 다루고 있는 내용이 될 것입니다. 영적 상징으로 이것을 해석해 본다고 하면 애굽은 육신의 상태를 가리키는 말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육신의 상태에 머물러 있었는데, 자, 이제 그 육신의 상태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영의 상태로 바뀌는 내용, 자, 이것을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다의 개념의 내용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가만히 보면 이제 본문은 시편이란 말이죠. 역사서가 아니고 시편이기 때문에 역사적 사건이나 사실을 강조하기보다는 그것을 배경으로 한 의미가 무엇인지, 상징이 무엇인지를 이 시편의 장르를 통해서 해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역사적 배경, 그러니까 역사적 해석 방법을 따르기보다는 영적 상징의 내용으로 해석하는 방식을 따르는 것이 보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가까운 의미를 찾는 방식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본문의 내용을 시편의 내용으로 또 영적 상징의 내용으로 우리가 해석하고 받아가면서 이것을 이해해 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말은 육신의 본성과 습관을 따르던 모습에서 벗어났다라는 뜻이죠. 우리는 인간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인간은 본성을 따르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욕, 욕정, 욕망 이런 것들 따르게 되는 거죠. 본성을 따르게 됩니다. 이걸 보통 이제 애굽의 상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여서 이제 본성을 따르거나 아니면 세상을 따르는 육신의 상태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보내주시죠. 그 말씀의 현현, 체화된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보내심을 받은 자 모세가 말씀으로 찾아와서 그 말씀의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육신만 입고 있었던 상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기 때문에 그 말씀이 우리를 치고 들어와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심으로 통해서 육신의 본성에서 벗어나서 말씀을 따르는 본성으로 점점 점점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육신을 따르는 본성, 육신의 본성을 따르는 자를 옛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말씀을 따르는 상태를 새사람 이렇게 비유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옛사람에게서 벗어나서 애굽이라고 하는 상태에서 벗어나서 이스라엘 백성이 되는 것을 새사람이다. 자, 영적으로 거듭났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따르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왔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제 육신의 상태에서 머물러 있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성령을 따르는 자로 변화되었다라는 말로 이 본문의 구절들을 이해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온다. 언어가 다르지요. 애굽에서는 세상 말밖에 할 수 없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는 것은 그냥 애굽의 말에 불과했습니다. 다시 말해 세상 말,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의 주제에서 벗어나기가 어렵죠. 우리 이제 일상적인 담화를 봐도 우리가 말하는 주요 내용을 봐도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도 똑같이 세상 이야기하고 사람에 관한 이야기하고 여기 이제 버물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이제는 세상을 말을 한다고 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을 가르쳐 주세요. 그 말은 하나님 나라 아버지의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을 가르쳐 주셔서 아버지를 알게 하심으로 지식을 갖게 하심으로 이제 아버지에 관한 말들을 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 나라의 큰 일을 말한다, 이렇게 이제 성경에서 표현, 묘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순절날 사도행전에 보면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백이십 명의 문도들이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성령이 임재하시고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말을 하기 시작해요. 근데 그 말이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한다. 그래서 자녀들은 예언하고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노인들은 꿈을 꾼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전에는 세상 말인데 다른 말, 하나님의 말을 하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우리 가운데 이제 적용을 해보면 이전에는 육신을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이런 말밖에 할 게 없었어요. 세상 염려 근심이 세상에서 하는 염려 근심과 똑같죠. 그런데 우리가 다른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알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도 야곱의 집안으로서 언어가 다른 민족으로 나온다. 이제 이 말씀으로 본문의 내용을 해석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바로 이 백성이 되게 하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을 들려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그의 나라의 말을 배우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그에 대한 지식이 쌓이면 쌓여갈수록 이제는 육신에 관한 이야기, 세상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보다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더 많이 하게 되죠. 우리 하나님의 뜻은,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런 얘기를 더 많이 하게 되고 그것을 일상 가운데 찾게 됩니다. 그랬기 때문에 가치관도 변하게 되고 방식도 변하게 되기 때문에 이것을 가리켜서 본문에서 유다, 이스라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 보겠습니다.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다. 자, 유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유다는 역사적 배경을 따지게 되면 통일왕국 시대 이후에나 사용된 명칭이었습니다. 그렇죠? 원래는 이제 히브리인이라고 많이 불렸죠. 유다는 아직 이제 지파 정도지 족속으로는 아직 형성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걸 역사적 배경으로 이제 미루어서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게 되죠. 어, <clears throat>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렇게 왕국 시대나 지난 다음에 썼던 말이 이제 유다이기 때문에 본문의 내용을 역사적 배경으로 보기보다는 자, 시편의 내용으로 또 영적 상징의 내용으로 우리가 이것을 해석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무슨 뜻이 되냐면 유다가 되었다라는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유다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유다가 된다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구별된 상태. 자, 애굽과 똑같지 않, 않은 거죠. 원래는 애굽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말씀과 결합하고 말씀을 따르는 자가 됐기 때문에 그들과 똑같지 않죠. 다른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구별된 존재가 되었죠. 이걸 성경에서는 유다라고 이제 이야기합니다. 자, 애굽과 똑같은 백성이었는데 우리가 말씀을 따라서 구별됨을 통하여 유다가 되었고, 그리고 거룩한 이스라엘의 땅이 되었다라는 말이 이제 이 절에 가지고 있는 본문의 의미입니다. 이 절은 이제 여호와의 성소가 되다, 이스라엘의 그 영토가 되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내적 성질이 변화되는 것을 가리키는 말로 우리가 이것을 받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이제 시편 오 편 오 권에 해당하는 내용들로 본문들을 보고 있고, 이 내용들은 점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백십삼 편을 보더라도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하나님과 성질이 똑같은 자들로 우리가 바뀌어졌기 때문에, 자, 그것을 지금 노래하고 가리키는 말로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육신을 따르던 본성을 따르던 자였는데 이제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을 따르는 거룩한 백성들로 변화되었다. 자, 이것을 지금 시편의 내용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바다와 요단에 관한 이야기 이어서 합니다. 삼 절부터 오 절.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찌함이며 요단에 요, 네가 물러가면 어찌함인가. 역사적 사실로 본다고 하면 이제 출애굽에 관한 묘사가 되기 때문에 바닷물이 갈라지는 현상, 요단강이 멈춰지는 현상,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건너는 장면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거를 이제 도망갔다, 물러갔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자, 이것을 우리가 영적인 의미로 해석을 한다는 거예요. 바다가 놓여 있어서 우리는 애굽에서 광야로 넘어갈 수 없었습니다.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넘어갈 수 없었어요. 그런데 바다라고 하는 상태가 물러가고 요단이라고 하는 상태가 물러가게 되는 것이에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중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를 살펴보면 모세 사건이 있었죠. 모세가 손을 들어서 물을 물러가게 하고 언약궤가 요단강 중간에 서서 물을 멈추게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그 구원의 능력으로 자, 바다가 물러가고 요단강이 끊어지는 일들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게 하는 일들을 보여주고 있죠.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에 다다르게 하시는 일을 영적 상징의 내용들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건너가지 못하는 것은 육신의 한계에 머물러 있기 때문이잖아요. 바다를 건너지 못합니다. 우리가 말씀, 바다나 요단강은 이제 말씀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바다를 건너기 힘들어요. 우리는 스스로 건널 수 없죠. 그렇죠? 요단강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근데 바다를 건너게 하는, 그러니까 물 가운데 떠오르는 그 방주와 같은 것들을 만드시는 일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어서 우리를 그 말씀 주셨던 그 이상의 것들로 바뀌게 하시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수십 년 동안 우리가 말씀을 들어도 영적인 성장이 나타나지 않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우리의 인격적 수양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가 이렇게 막혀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것들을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자, 바다를 건너게 하시고 요단강을 건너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에 다다른 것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의 사건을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 성령 강림의 사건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습니다. 즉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사람의 구원과 변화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이제 그 이야기를 우리가 이 내용을 받을 수 있겠죠. 바다가 어떻게 도망갈 수 있겠습니까? 요단이 어떻게 물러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감당해 주셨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우리의 성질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역사해 주실 때, 만져 주실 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세를 받아들이고 말씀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성령을 받아들여서 우리가 받아 바뀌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믿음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우리가 영접하면 이와 같이 소위 말하는 한계가 벗어나서 하나님의 구원의 상태에 다다르게 된다. 자, 그 이야기를 본문의 사용 내용들 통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산들, 땅에 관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육 절부터 팔 절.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자, 이걸 이제 역사적 사건 문자 그대로 보면 이게 이해가 되지 않아요. 산이 막 움직이고 땅이 막 이렇게 둘 벌벌벌 떤다는 것. 이 그 물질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은 안 나타나잖아요. 이건 이제 묘사한 것인데, 따라서 우리가 영적 상징으로 이게 이해를 해본다고 하면 성경에서 산이라고 나오면 이것은 이스라엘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질로 바뀌어진 자를 가리켜서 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너희 산들아 이렇게 얘기하면 이건 이스라엘, 그러니까 변화된 유다로 구별되고 이스라엘로 변화된 자들, 다시 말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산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이것이 자유를 얻어 자, 뛰놀고 뛰노는 것 같은 모양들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땅이라는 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땅은 우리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가 그 성질이 변화되게 됩니다. 원래는 황폐하고 거칠은 땅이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 반석을 쳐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하시죠. 그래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샘물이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우리가 깨어지게 되면 우리의 굳었던 바로와 같은 마음, 돌 같은 마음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에벤에셀이라는 돌에 맞아서 깨어지게 되면 우리 심령 안에 물이 나오는 것입니다. 진리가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죠. 말씀이 나오고 하나님을 아는 것들로 말하게 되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 나라의 큰 일을 말하는 자, 아버지의 주의 복음을 말하고 진리를 말하는 자들로 변화되는 것을 지금 본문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백십사 편의 전체적인 내용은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관한 이야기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이 되겠죠. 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다. 육신의 상태에서 살던 자들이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바뀌어져서 그 심령 깊은 곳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풍성해지고 이제 생명이 흐르는, 진리가 흐르는, 말씀이 흐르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마치 성전에서 나오는 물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것처럼 아버지를 아는 영광을 드러난 자로 살게 하시는 일. 자, 이것을 하나님이 하시는 구원의 사역으로 이야기하고 이것을 시편의 글들로 담아놓고 있습니다. 자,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 우리에게 이제 신앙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구원의 과정들을 믿음과 순종으로 따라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과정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노아가 방주를 짓는 것처럼 우리가 하루하루 새벽 예배를 하고 말씀을 듣는 것은 큰 그림이 잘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나 하루하루 말씀을 주신 것을 잘 순종하고 따라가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이게 아, 이게 방주였구나, 이게 성전이었구나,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바뀌시라는 하나님의 의도였구나, 이것들을 우리가 온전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영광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는 자들 아니겠습니까? 하루하루 주시는 것들을 우리 신실하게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하나님께 주신 상황과 모든 일들을 통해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 가운데 마음 가운데 새기고 오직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 따르심으로 말미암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가나안 땅, 완전하고 온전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지어질 것을 소망하며 믿음과 동행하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